2023년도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내가 무언가 하면은 할 수 있죠. 근데 하나님을 끼고 하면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되어지는 영역까지도 하나님이 건드려 주십니다. 내가 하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이 하신다니까요. 나는 순종만 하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물이 바다 덮은 같이 여호와 영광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가득하도록 그렇게 역사하실 것에 대해서 일을 열심히 해야 또 하나님 응답도 받습니다. 일도 열심히 하시면서 기도를 꼭 같이 하시라 이거예요. 예수님께서는요, 말세에 올 때에 깨어있는 자를 보겠느냐. 그 깨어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실 때 꼭 기도하는 것을 껴서 말씀하실 때가 많이 있어요. 깨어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기도하는 사람. 겸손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기도하는 사람. 교만해 보이는 사람이 있고 겸손해 보이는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은 사람들이 보이는 것으로 판단 안 한대. 어떤 사람은 굉장히 거만해 보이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겸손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 왜 기도 안 해요? 교만하니까 안 하는 거예요. 기도 안 하는 사람은 다 교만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 인생 내 뜻대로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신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